자, 오늘은 10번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합니다. 문장의 종류라는 것은 전 세계의 어떤 언어든지 어떤 언어이든지 이런 체계를 좀 가지고 있다. 우리나라 말에도 분명히 평서문과 의문문과 등등등이 있을 수 있다. 그 영어에는 어떤 형태로 나오나 그거 보는 거야. 일단 제일 먼저 여기 평서문이 있는데 이 평서문은 우리가 늘 왼손표 얘기했잖아. 뭐라고 말해?
주, 동, 목, 보, 수식어.
주, 동, 목, 보, 수식어, 어순으로 오는 거. 이 수식어는 자기가 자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일단 주동, 목보로 오는 게 뭐라고요? 평서문이에요. 그래서 마침표로 끝나는 거야. 뭐뭐다, 뭐뭐다, 뭐뭐 아니다 이런 거. 굳이 따지자면 긍정문과 부정문이 있다는 거지. 자, 의문문 한마디로 뭐다? 물어보는 말. 그 어느 나라 언어에도 있지 않겠어? 우리나라 말에도 물어보는 말이 있고 영어도 있고 일어도 있고 독일어도 있고 다 있다는 거야. 어떤 언어든지. 자, 그래서 그 중에서 뭐가 문제냐면은 의문사가 있는 것과 없는 것 일단 크게 두 개로 나눠. 그럼 의문사는 뭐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의문사 뭐였어?
What,
의문사만 얘기. 그래. 의문사만 얘기해보자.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로 물어보는 거.
how, who, where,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지. 이거를 육하원칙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대부분의 기사 내용은 이거에 입각해서 많이 씁니다. 어떤 사실적인 내용을 전달할 때. 됐죠? 누가는 뭐 쓸까? Who. 언제는 뭐 쓸까? When.
where, where,
어디서는 where. 무엇을, 무엇은 what. 어떻게는 how.
why,
왜는 why. 왜하고 why 엄청 비슷하지 않아 또? Why. 왜. 맞잖아. 붙이니까 왜 되잖아. 그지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말해? 의문사. 근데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다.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제일 먼저 쓰고 뒷부분을 의문문 형식으로 쓰는 거야. 잠깐만요. 의문문의 형식이 뭐다? 주동, 목보, 수식어 순서 아니고 동사 먼저 오는 걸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다. 그리고 선택이라는 말은 이 말이야. 너는 뭐 빨간색이 좋아, 검정색이 좋아 라든가 그런 거 선택 물어보는 거. 피자가 좋아, 뭐 치킨이 좋아 등등등 있죠. 부정의문문은 부정으로 시작하는 거야. 그냥 너 점심 안 먹었지? 이렇게 물어보는 것들. 부가의문문은 일단 앞부분은 긍정으로 가 혹은 부정으로 가. 뭐뭐뭐이다. 그렇지? 라고 동의를 구하는 것들.
The cat is so cute. 저 고양이 너무 귀엽지? 그렇지? 라고 물어보려고 그러면 뒤쪽에다가 The cat is so cute. Isn't it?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게 부가의문문. 그렇지 않아? 그렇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 간접의문문은 많이 들어봤지? 한 번씩. 자, 갑니다. 여기다 이렇게 쓰세요. 의, 주, 동이라고 써주세요. 의주동. 간접 의문문은 직접 물어보는 직접 의문문처럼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어서 동사 먼저 주어 순서로 오는 게 아니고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를 쓰고 주어 동사 오는 거 얘기해. 그럼 혹시 의문사 없으면 뭐 쓴다? if whether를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 명령문은 한마디로 뭐예요? 해라, 해라, 문 열어라. 뭐라고 말해? Open the door 이렇게 얘기하잖아. 맞죠? 그런 거. 부정명령문 하지 마라. Don't run. 뛰지 마라. 다친다. 간접은 let's 뭐뭐 하자. 조건은 이렇게 말해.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와 나중에. 어떤 명령문하고 and 붙이고 어떤 명령문하고 or 붙이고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뭐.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뭐 해석하는 게 나와. 중학교 가면 시험 문제 잘 나오는 문제예요. 얘도. 감탄문은 뭐였지? 오늘 하늘 봤어요.
네.
정말 파랗지요? 얼마나 파란 하늘인가? 하늘 너무 파래? 이렇게 말할 때 영어로 감탄문으로 말하는 거야. What a 형 명주동, how형 주동인데 중요한 것은 명사가 있고 없고 차이예요. 뭐라고? 명사가 있고 없고. 명사 있으면 what 써. 명사 없으면 how 쓰는 거야. 됐죠? 그리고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괄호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괄호. 아까 저 고양이 귀여워 했잖아. 그럼 영어로 how cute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How cute. 기원문은 뭐뭐 하세요 라고 빌어주는 거야. God bless you. 혹은 우리 평소에 이거 어떻게 말해? Bless you 라는 말로 그냥 많이 쓰지. 됐어요? God bless you, bless you 라는 말로 씁니다. 오케이.